안녕하세요, 김백정입니다. 요 며칠 영상을 못 찍어가지고 오늘 조금 시간 나가지고 영상 한번 찍어보려고 켰습니다. 오늘은 가브리살 작업하는 영상 한번 찍어볼 거고요. 가브리살이라고도 하고 등심 덧살이라고도 불려주는 부위고 구이용입니다. 항정살, 가브리살, 갈매기살 이렇게 해서 돼지고기가 특시, 특수 부위로 나눠지는데요. 가브리살 작업하는 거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브리살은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이런 식으로. 손바닥 크기만큼. 이게 지금 등심 보시면은 이쪽 있죠, 이쪽. 이렇게 요 등심 끝쪽 이쪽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이쪽에 이렇게 떼가지고 구이용으로 파는 거거든요. 이게 지방층이랑 요거 막이 살짝 있는데 요새는 저거 뭐야, 갈막창구이라고 갈매기살이랑 막창구이 이런 거 같이들 판매를 하시는데 갈매기살을 막을 제거를 안 하고 막창이랑 비슷한 식감으로 가려고 이렇게 저거 막을 제거 안 하고 판매를 같이 하더라고요. 그거랑 동일하게 뭐 돼지고기는 질기다는 표현은 맞지가 않으니까 요게 막이 조금 들어가 있어도 드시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따로 뭐 손질을 하거나 막을 벗겨서 뭐 이렇게 하진 않고, 어차피 이게 지방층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 보이기 때문에 오히려 모양적으로나 맛적으로나 그대로 진열하는 게 제가 봤을 때 나은 것 같아서 따로 진열을 안, 아니, 손질을 안 하고 바로 썰어가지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사선으로 그냥 어서쓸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렇게 뭐 지방이 많아 보이거나 뭐 그러진 않죠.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진열하고 있고요. 한 번 더 썰어볼게요.
이런 식으로 하고, 아니면은 요거 부채꼴 트레이에도 진열할 때가 있는데요. 이제 쇼케이스 저, 저희 진열대 그러니까 물건 있는 거에 따라서 이제 바뀌는데, 그 사이즈에 맞게 제가 빈 공간 없이 진열을 하다 보니까 그 상황에 맞게 트레이도 바꾸고 진열 방식도 바꾸고 그런 식으로 해요. 항정살 작업하는 거랑 비슷하죠, 이 방식은. 이런 식으로 부채꼴 트레이 작업할 때는 이런 식으로, 가브리살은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 또 뵙겠습니다.